음, 안녕하세요. 오늘은 뉴트리라이트에서 새로 나온 비타민 젤리를 소개해드리는 영상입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품절도 빠르고요. 인기가 아주 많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아직 못 드신 분들을 위해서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 새로 나온 영양가득 비타 충전 젤리 열 가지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하루에 한 알로 알은 이렇게 생겼어요. 하루에 한 알로 열 가지 비타민과 미네랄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면역 비타 풀파워 젤리. 이는 비-, 항산화 기능이 풍부한 비타민 C와 B가 들어있고요. 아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혹시라도 아연은 세포 재생과 대사에 관여를 하는데 정상적인 면역 기능에 아연이 도움이 많이 돼서 아연을 찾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아연을 보충해야 되시는 분들은 이 비타민 젤리 두 알로 어, 면역 기능까지 보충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스마트폰과 노트북으로 많은 업무 속에서 이제 눈 건강을 위해서 베타카로틴과 이제 눈의 중심이 황반에 도움이 되는 루테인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여기 또 하루에 두 알로 우리 눈 건강을 지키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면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맛도 너무 맛있고 이따 한번 아이들과 한번 맛을 보도록 해볼게요. 그 다음에는 달콤담백 초콜릿맛 프로틴볼. 어, 상자부터가 달콤해 보이죠? 이것도 이, 이건 속에 단백질이 들어있고요. 겉에는 벨기에산, 어, 다크 초콜릿이 이제 겉에 함, 이렇게 쌓여 있어서 너무 달콤하고 담백하게 단백질을 섭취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백질이 부족하시거나, 어, 효소나, 어, 호르몬과 그리고 면역력에 관여하는 이 단백질을 이제 간편하게 이렇게 젤리 형태로 드실 수가 있고요. 요것도, 이것도 이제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여섯 봉이 이, 이 봉지로 여섯 봉지가 들어있어요. 용량이 굉장히 많지요. 그래서 이것을 한번 맛을 보도록 해볼게요. 어, 이제 비타민 젤리 이렇게 세 가지는 이게 한, 한 달분이, 한 달분이에요. 그래서 이 한 상자에 두 팩씩 다 들어있습니다. 그럼 제가 아이들에게 이렇게 제가 비타민 젤리를 한번 놔드렸는데 먼저 이 초록색 영양가득 비타 충전 젤리 먼저 한번 맛을 보도록 해볼게요. 음.
현아, 이 영양가득 비타 충전 젤리 맛이 어떤가요?
네, 사과하고 바나나가 합쳐져서 진짜 맛있고요. 제가 사과하고 바나나를 완전 좋아해서 이 젤리를 더 강력 추천합니다.
예, 그다음에 이제 면역 비타 풀파워 젤리도 한번 저희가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양은 아까 안 보여드려서 모양은 이렇게 아세로라 체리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체리 모양이고 한번 체리 향도 나요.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하루에 두 알이에요. 예. 하은이, 이 면역비타 풀파워 젤리 맛이 어떤가요?
제가 좋아하는 체리 맛이 강하게 느껴져서 저 맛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 추천합니다.
네. 네. 저희 아이들은 어렸을 때부터 이제 아세로라씨나 체리 주스를 많이 먹어서 이 젤리가 너무 맛있다고 이제 많이 먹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 젤리는 계속 품절이 났었어요. 예, 왜냐하면 아연을 많이 섭취를 해야 되고 비타민씨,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비타민씨를 많이 섭취를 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예, 이 젤리를 품절되기 전에 많이 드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내 눈에 하트 충전 젤리, 예, 이렇게 해서 하트 모양입니다. 예, 어떤 맛인지 한번 아이들과 맛을 보도록 해볼게요. 음. 음. 그래서 이것도 두 팩이 들어있고요. 하루에 두 알로 루테인이 풍부하고 베타카로틴이 들어있어서 이제 눈 건강에 아주 도움이 되는 영양제예요. 예. 네, 하은이, 아마 이 내 눈에 하트 충전 젤리는 맛이 어떤가요?
작고 귀엽고 제가 좋아하는 오렌지 맛이, 맛이어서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이 맛은 오렌지 맛이에요. 여러분들도 꼭 한번 맛을 보셨으면은 이 하트 충전 젤리는 진짜 재구매가 계속 일어나고 너무 좋아하세요. 그래서 한번 시도할게요. 음, 다 먹었나요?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달콤담백 초콜릿 맛 프로틴. 그래서 그 봉지를 뜯으시면 이렇게 여섯 알이 들어있어요. 예, 초콜릿이 겉에 이렇게 둘러싸여 있고요. 맛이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아이고, 예, 맛을 보도록 할게요. 응. 맛있나요?
네.
네, 맛있어요, 너무.
네, 저희 아이들도 비위가 약해서 어, 맛이 없거나 하면은 맛을 잘 못 먹어요. 하지만 이번에 새로 나온 이 앤바이뉴트리라이트 젤리가 다 너무 맛있고 영양가가 많아서 아이들과 어른 할 거 없이 다 모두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현아, 어, 맛이 어떤가요?
네, 음, 더 쫀득쫀득하고 입에 들어가자마자 초코, 초코코아 가루가 사르르 녹아서 너무 맛있어요.
음. 음. 네. 아, 아이들이 네, 반 쪼갰어요? 저는 한번 반 쪼개면 속에 단백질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겉은 담백하고 속은, 아니, 겉은 달콤하고 속은 담백한 맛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새로 나온 앤바이뉴트리라이트 비타민 젤리로 가볍고 부담 없이 한번 즐기셨으면 좋겠고요. 가격은 모두 이 세 가지는 만 구천 원이에요. 예, 굉장히 저렴하죠. 그다음에 단백질도 이 다 모두 만 구천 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맛보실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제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이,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